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542장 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김미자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절 특별 기도와 수험생들의 기도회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험생들에게 지금까지 힘쓰고 애쓰며 배운 모든 문제들이 막히지 않고 생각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신령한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위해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을 언제나 우리들은 묵상하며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는 언제나 없는 것에 불평을 했으며 있는 것에 감사가 없었습니다. 위약간의 소출이 없을지라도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늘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힘쓰고 애쓰며 넉넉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 세계 국민들이 참으로 어려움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속히 종식이 되어서 먼저는 우리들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경제도 회복되어서 평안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일교회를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일교회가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라는 표어를 마음에 새기며 실천하는 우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는 병마로 인하여 고통받는 환우들에게도 속히 회복되어서 맡은 직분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무르익은 곡식을 바라보게 하시고 마땅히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보게 하시어 추수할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감사가 곧 헌신과 봉사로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라는 제목으로 이선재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께서 인도하시어 하늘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모든 문제들이 회복되어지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심령이 변화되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예배를 성령께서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지금도 우리를 도우시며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음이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에녹 하나님을 기쁘시게라는 제목으로 이선재 목사님 말씀 증언해 주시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한 은혜, 특별한 영광, 특별한 기도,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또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 건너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먼저 엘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주께 가기 전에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엘리사가 이렇게 요청합니다. 스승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2배를 소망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당시 엘리야 선지자는 엄청나게 능력의 선지자였습니다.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들 850명과도 싸워 이긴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의 2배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구나. 네가 어려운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네가 주께로 가는 것을 보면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들 사이에 불말과 불병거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말이 이끄는 병거가 나타났는데 그것이 불꽃같이 타는 병거였다라는 얘기죠. 그 병거가 이 두 사람에게 다가오더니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갈라버렸어요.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가 떨어지게 됐어요. 떨어지자 갑자기 토네이도와 같은 엄청나게 큰 회오리 바람이 불어요. 회오리 바람이 바로 엘리야를 하늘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야와 엘리사는 더 이상 볼 수 없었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못하고 하늘로 올라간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선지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로 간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엘리야 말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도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라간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히브리 저자는 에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바로 이 에녹에 대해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께로 옮겨졌는데 그가 죽음을 보지 못했대요. 육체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도 하나님 나라 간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죽음은 실은 인간이 가장 두려워한 겁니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라디오를 들었는데 라디오에서 어떤 분이 사연을 보냈어요. 사연을 보냈는데 사연이 이래요. 자기에게 할머니가 있었대요. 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 할머니가 하는 얘기가, 아휴, 죽어야 되는데, 그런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자기. 그런데 자기가 시집 간 것도 보고, 또는 자기가 애를 낳는 것도 보고, 그리고 그 애가 초등학교 간 것도 보고 돌아가셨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내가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 되는데 라고 얘기는 하면서 몸에 좋은 건 다 드셨대요. 실은 내가 죽어야 되는데 라고 말하지만 죽고 싶어요? 안 죽고 싶어요? 안 죽고 싶은 거죠. 죽는 게 싫은 거죠. 죽음이 두려운 거죠. 사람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갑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그것을 받고 바로 천국 간 사람이 에녹이 아닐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소망인지도 모르겠어요. 야, 우리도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최고의 선물을 받았어요. 그가 어떻게 이런 선물을 받았을까요? 바로 두 번째 특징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천국 가면 틀림없이 여러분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안 가요? 안 가고 싶어요? 예, 저는 여러분 틀림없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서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야, 참 잘 살았어, 수고했다 라고 여러분을 보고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가 천국 갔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믿음을 보고 틀림없이 기뻐하시고 그것이 기쁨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에녹은 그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 이 세상에 살 때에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천국 가기 전에요. 이 세상에 있을 때에 그는 이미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었어요. 몰라요. 그래서 히브리 저자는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에녹에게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에녹에게 믿음이 있었는데 그 믿음을 통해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는 증거를 얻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라는 거죠.
에녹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창세기 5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가 말하는 에녹의 특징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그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고, 그리고 나서 365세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리고 가셨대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 증거를 얻은 사람이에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다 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거죠. 에녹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상황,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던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창세기 4장을 보면 어제 나눴던 말씀이죠. 바로 가인과 아벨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가인의 후손들의 얘기가 나오고요. 창세기 5장은 바로 족보 얘기가 나옵니다. 이때 에녹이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을 보면 노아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창세기 4장부터 창세기 6장까지 이게 성경이 나와 있는 얘기가 좀 행복한 얘기가 아니에요. 굉장히 슬프고 아프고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얘기입니다. 창세기 4장을 보면 이 가인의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라멕이라는 사람이 자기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내가 둘이었나 봐요. 내 아내들이여, 나의 말을 들으라. 내가 상처를 받아서 사람들을 죽였고 내가 마음의 상함으로 내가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이 벌을 받을 것인데 나는 그 벌의 7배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대는 그냥 사람은 쉽게 내가 마음에 상처가 있다고, 내가 상처를 받았다고 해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시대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창세기 6장을 보면 노아 얘기가 나옵니다. 노아 얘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했다. 왜? 사람들이 죄악에 빠져 있었어요. 자기 마음대로 죄를 저지르며 살았어요. 하나님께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4장부터 창세기 6장까지는 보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외면을 받았던 시대예요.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에녹입니다.
그런 시대적 환경 속에서 누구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속에서 에녹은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바로 이런 거죠. 여러분, 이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친구 중에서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친척 중에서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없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핍박하고 욕하고 저주합니다. 친구들도 야, 뭐하러 예수님 믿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 예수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에녹은 이보다 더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버린다 할지라도 홀로 유일하게 하나님을 따르고 믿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에녹은 외로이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얼마나 기쁨이 되었을까요? 그래서 그는 세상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된 거죠. 우리의 믿음은 어때요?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시험이 옵니다. 수입이 줄었다고 믿음의 시험이 옵니다. 상처를 받았다고 믿음이 흔들립니다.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믿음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이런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상태에 놓였다 할지라도, 어떤 관계 속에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겁니다. 변함이 없는 믿음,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더욱 빛나는 믿음을 가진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에녹은 자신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때도 함께 해주십시오. 이럴 때도 함께 해주십시오. 그 기도 속에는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힘들 때에 저에게 오셔서 저에게 오셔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오셔서 내 힘든 마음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주님께서 와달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임재해달라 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와야 하는 기도인 거죠. 맞죠? 물론 하나님께서 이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에게 와달라, 늘 하나님 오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건 뭘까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건 이거죠. 동행의 주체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동행의 주체가 누구냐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동행했습니다. 근데 동행의 주체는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따라다녔던 건 아닙니다. 맞죠? 주님께서 이리로 가자면 이리로 가고 이리로 가자면 이리로 갔던 거죠. 제자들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지 않고 누가? 주님께서 동행의 주체가 되셨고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다녔던 거죠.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보다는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죠. 아니, 하나님의 뜻은 저를 좀 기다리세요. 하나님, 내 뜻이 먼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내게 먼저 오십시오. 나에게 오셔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에녹은요? 에녹에게 있어서 동행의 주체는 누구였을까요? 그는 항상 자신이 아닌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했던 거죠. 하나님, 내 삶 가운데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아니, 내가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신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동행의 주체가 하나님인 사람은 신앙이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동행의 주체가 나인 사람은 신앙이 흔들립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는 내 신앙이 흔들리는 거죠. 동행의 주체가 주님이 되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에녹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동행의 주체가 하나님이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래서 그에게는 기쁨이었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고난은 그에게 기쁨이었던 겁니다. 에녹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고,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건 동행의 주체가 하나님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행의 주체를 바꾸십시오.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나에서 주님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 믿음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동행의 주체가 나일 때는 아직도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동행의 주체가 하나님이고 주님이라면 그 믿음은 바로 세워지는 믿음이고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또 동행의 주체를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 위기 속에서도 다시 예배를 회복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일터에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생존의 위기도 찾아왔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견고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에녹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였듯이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녹은 동행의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도 동행의 주체가 내 자신이 아니라 늘 하나님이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 수 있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항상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항상 살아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신령한 은혜로 깨워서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늘 깨어있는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권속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물질의 복, 건강의 복, 평강의 복을 주시옵소서. 어느 때보다 더욱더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치유의 기적으로 그들을 반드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수험생들 가운데 지혜와 명철함과 또한 지식을 주시어서 꿈을 이루고 소망하는 대학에 꼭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마음과 영혼을 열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